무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7월의 어느 날이었습니다. 취업 준비생인 김민지는 자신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는 중요한 면접을 하루 앞두고 있었죠. 대기업 해성그룹의 최종 면접이 다음 날로 다가왔고 민지는 그 어느 때보다 긴장된 상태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지는 엄마 대신 막내 동생을 돌봐야 했어요. 중학생인 동생 수지는 여름방학을 맞아 신나는 물놀이를 가고 싶어 했거든요. 언니, 내일 면접인데 괜찮아? 엄마한테 말해볼까? 수지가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물었지만 민지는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괜찮아. 나도 잠깐이나마 머리를 식힐 필요가 있었어. 면접 준비만 하다 보면 오히려 더 긴장되거든. 사실 민지의 마음 한구석에는 불안감이 자리 잡고 있었죠. 다음 날 면접에서 실패하면 다시 취업 준비를 해야 한다는 부담감이 무거웠습니다. 하지만 민지는 그런 생각을 접어두고 동생에게 즐거운 하루를 선물하기로 했어요. 어머니가 아픈 이웃을 돌보러 가신 사이 동생을 돌보는 것은 언니로서의 당연한 책임이라고 생각했거든요. 워터파크에 도착한 민지와 수지는 각자의 시간을 보냈습니다. 수지는 친구들과 만나 물놀이를 즐겼고 민지는 그늘진 벤치에 앉아 면접 준비 자료를 펼쳤죠. 간간이 동생의 모습을 확인하며 예상 질문에 대한 답변을 정리했어요. 민지의 손가락 사이로 땀이 흘렀습니다. 무더위보다 더 뜨거운 것은 취업에 대한 간절함이었을지도 모릅니다. 내일은 꼭 좋은 결과가 있었으면 좋겠다. 민지는 속으로 기도했어요. 더위에 지친 사람들이 그늘을 찾아 몰려드는 한낮, 민지는 동생이 화장실에 간 사이 잠시 혼자 있게 되었습니다. 그때였어요. 멀리서 소란스러운 소리가 들려왔죠. 민지는 고개를 들어 주변을 살폈습니다. 한 노인이 뜨거운 햇볕 아래에서 휘청거리더니 갑자기 바닥으로 쓰러졌어요. 순간 민지의 심장이 빠르게 뛰었습니다. 민지는 잠시 망설였습니다. 갑자기 쓰러진 노인을 어떻게 도와야 할지 확신이 서지 않았어요. 게다가 내일의 면접을 위해 컨디션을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도 들었죠. 하지만 민지는 그러한 망설임을 뒤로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에서 외면할 수 없었거든요. 민지는 서둘러 가방을 챙기고 쓰러진 노인에게 다가갔습니다. 주변 사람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지만 민지는 아랑곳하지 않았어요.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쓰러진 노인을 도와야 한다는 마음뿐이었으니까요. 저기 좀 봐. 저 할아버지 쓰러졌어. 또 술 취한 사람인가? 신경 쓰지 말자.
구급대 부르면 우리까지 귀찮아져요. 주변에서 이런 말들이 오갔지만 아무도 나서지 않았습니다. 민지는 잠시 망설였어요. 내일의 면접을 위해 컨디션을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이 스쳤지만 그보다 더 큰 무언가가 민지의 발걸음을 움직였죠. 가방에서 손수건을 꺼내 급히 근처 식수대에서 적신 민지는 쓰러진 노인에게 달려갔습니다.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정신이 드세요? 노인의 얼굴은 햇볕에 붉게 달아올라 있었고 이마에는 땀이 가득했어요. 민지는 적신 손수건으로 노인의 얼굴을 부드럽게 닦아주었습니다. 그러면서 자신의 가방에서 양산을 꺼내 노인 위에 펼쳤죠. 노인의 호흡은 가빴고 피부는 뜨거웠습니다. 민지는 열사병이 의심된다고 판단했어요. 누가 물 좀 가져다 주세요. 민지가 주변에 소리쳤지만 사람들은 눈길만 주고 지나갔습니다. 민지는 다시 식수대로 달려가 자신의 물병에 시원한 물을 채워왔어요. 그리고 조심스럽게 노인의 입술에 물을 묻혀주었습니다. 할아버지, 물 드세요. 조금만 드시면 나아지실 거예요. 민지는 한 손으로 노인의 머리를 받치고 다른 손으로 물을 조금씩 입에 적셔드렸습니다. 노인의 입술이 미세하게 움직였고 희미한 신음소리가 들렸어요. 물이 고마웠네. 노인은 잠시 정신을 차린 듯 했지만 여전히 상태가 좋아 보이지 않았습니다. 민지는 즉시 핸드폰을 꺼내 구급대를 불렀어요. 그리고 노인의 옆에 앉아 계속해서 부채질을 하며 노인의 상태를 살폈죠. 노인의 호흡은 점점 안정되었지만 의식은 여전히 혼미해 보였습니다. 구급대가 도착하기까지 15분, 민지에게는 길게만 느껴졌습니다. 구급대원들이 노인을 들것에 옮기는 동안 한 대원이 민지에게 물었어요. 혹시 환자분과 어떤 관계이신가요? 아니요. 제가 쓰러지시는 걸 봐서. 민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혹시 연락처라도 남겨주시겠어요? 나중에 필요할 수 있어서요. 민지는 잠시 망설였지만 간단한 인적사항만 남기고 자리를 떠났습니다. 동생 수지가 돌아와 궁금해하는 눈빛으로 물었지만 민지는 그냥 도움이 필요한 분이 계셔서라고만 말했죠. 하지만 마음 한구석에서는 불안한 생각이 들었어요. 내일이 면접인데 괜한 일에 끼어든 건 아니겠지. 그날 밤 민지는 쉽게 잠들지 못했습니다. 내일의 면접을 생각하면 가슴이 두근거렸고 오늘 만난 노인이 걱정되기도 했어요. 그분은 지금 어떻게 지내고 계실까? 병원에 무사히 도착하셨을까? 가족들은 찾아오셨을까? 이런 생각들이 민지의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모르는 분이지만 빨리 좋아지셨으면 좋겠다. 민지는 창밖을 바라보며 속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리고 내일 있을 면접을 위해 마음을 가다듬었죠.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후회 없는 선택을 하는 것이라고 민지는 스스로에게 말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민지는 거울 앞에서 마지막으로 자신의 모습을 점검했습니다. 깔끔한 정장 차림에 단정하게 묶은 머리, 은은한 메이크업까지 완벽해 보였지만 마음속은 여전히 불안했어요. 어제의 사건으로 충분히 쉬지 못했고 그로 인해 마음의 여유가 부족했죠. 김민지, 넌 할 수 있어. 이 기회를 놓치지 마. 거울 앞에서 자신에게 다짐하며 민지는 집을 나섰습니다. 해성그룹 본사는 서울 강남의 한복판에 있었어요. 높게 솟은 유리 건물은 민지에게 더 큰 압박감을 안겨주었죠. 로비에 들어서자 접수대에서 정중한 안내를 받은 민지는 20층에 위치한 면접장으로 향했습니다. 대기실에는 이미 5명의 지원자들이 앉아 있었어요. 모두 민지보다 더 자신감 넘치는 표정으로 서로 학교나 경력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죠. 저는 서울대 경영학과를 나와서 외국계 기업에서 인턴도 했었어요. 저는 미국 유학 경험이 있어서 영어는 문제 없을 것 같아요. 대화를 듣고 있자니 민지는 점점 더 위축되었습니다. 지방 대학 출신인 민지에게 해성그룹은 높은 벽과도 같았어요. 하지만 민지에게는 다른 지원자들에게 없는 것이 있었죠. 바로 진심과 열정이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하자. 결과는 그 뒤에 생각하자. 민지는 마음을 다잡고 면접 자료를 다시 훑어보았습니다. 그때 옆에 앉아있던 지원자가 말을 걸어왔어요. 혹시 처음 지원하시는 거예요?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네, 첫 번째 대기업 면접이에요. 그렇군요. 면접관들이 좀 까다롭다고 들었어요. 특히 이성철 회장님이 직접 참석하신다는 소문도 있던데. 이성철 회장 해성그룹의 창업주이자 현 회장. 민지는 그 이름을 들으며 더욱 긴장되었습니다. 그런 중요한 인물 앞에서 자신의 가치를 증명해야 한다니 부담이 컸어요. 긴장된 마음으로 대기하던 중 드디어 민지의 이름이 불렸어요. 면접장으로 들어서자 긴 테이블 뒤에 4명의 면접관이 앉아 있었습니다. 민지의 눈이 가장 오른쪽에 앉은 노인에게 고정되었죠. 그 순간 민지의 심장이 멈추는 듯 했어요. 왠지 모르게 어제 워터파크에서 만났던 그 노인과 닮아 있었습니다. 아니, 닮은 것이 아니라 바로 그분이었어요. 정장 차림에 이름표에는 이성철 회장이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해성그룹의 창업주이자 현 회장, 민지는 숨을 깊게 들이마셨어요. 어제 쓰러지신 분이 해성그룹의 회장님이셨다고? 이런 우연이. 면접이 시작되었습니다. 다른 면접관들이 질문을 주고받는 동안 이성철 회장은 민지를 유심히 바라볼 뿐 말을 하지 않았어요. 민지는 평소보다 더 긴장된 상태로 질문에 답했지만 최선을 다했습니다. 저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연결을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기업도 결국 사람들이 모여 만드는 것이니까요. 민지의 답변에 이성철 회장이 미세하게 고개를 끄덕였지만 여전히 아무 말이 없었습니다. 30분의 면접이 끝나고 민지는 복잡한 마음으로 회사를 나왔어요. 정말 어제 그분이 맞으신 걸까? 아니면 내가 착각한 걸까? 집으로 돌아가는 길 민지는 어제의 사건과 오늘의 면접을 계속 떠올렸습니다. 혹시 회장님이 자신을 알아봤다면 그것이 면접 결과에 영향을 미칠까요? 좋은 쪽일까, 나쁜 쪽일까? 민지는 확신할 수 없었어요. 민지야, 어땠어? 면접 잘 봤어? 집에 돌아오자 어머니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습니다. 글쎄요, 최선을 다했는데 잘 모르겠어요. 민지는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어제의 사건에 대해서는 말하지 않았어요. 혹시 어머니가 걱정할까봐 그랬죠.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민지는 매일 이메일을 확인했지만 해성그룹으로부터 아무런 소식이 없었어요. 다른 지원자들은 SNS에 합격 소식을 올리기 시작했고 민지는 점점 더 낙담했죠. 역시 나 같은 사람이 갈 회사가 아니었나 봐. 그러던 어느 날 아침 민지의 휴대폰으로 한 통의 전화가 왔습니다. 해성그룹 비서실에서 걸려온 전화였어요. 김민지님께서 맞으신가요? 해성그룹 이성철 회장님께서 개인적으로 면담을 요청하셨습니다. 오후 3시에 본사 38층 회장실로 와주시겠어요? 민지는 순간 말문이 막혔습니다. 합격도 불합격도 아닌 회장과의 개인 면담이라니. 이런 경우는 들어본 적도 없었어요. 민지는 혼란스러웠지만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오후 3시 민지는 떨리는 마음으로 회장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넓은 창문 너머로 서울 전경이 내려다 보였고 큰 책상 앞에 이성철 회장이 앉아 있었어요. 김민지 씨, 오늘 와줘서 고맙소. 회장의 목소리는 따뜻했습니다. 민지는 긴장된 마음으로 인사를 드렸어요. 부르셔서 왔습니다, 회장님. 앉게나. 회장은 민지에게 소파를 가리켰습니다. 민지가 자리에 앉자 회장은 천천히 말을 이어갔어요.
혹시 우리가 전에 만난 적이 있다는 걸 알고 있나? 민지는 잠시 망설였지만 솔직하게 대답했습니다. 네, 알아봤습니다. 워터파크에서. 회장은 미소를 지었습니다. 그래, 바로 그거요. 자네가 나를 도와준 그날 말이요. 민지는 그제야 확신했습니다. 역시 워터파크에서 쓰러졌던 노인이 해성그룹의 이성철 회장이었던 것이죠. 민지의 마음이 복잡하게 뒤얽혔습니다. 면접과 연관이 있는 걸까? 이것이 자신의 진정한 능력평가에 영향을 미칠까? 이성철 회장은 부드러운 미소를 지으며 민지를 맞이했습니다. 긴장된 민지에게 차를 권하며 회장은 천천히 이야기를 시작했어요. 그날 당신이 베풀어준 물 한 컵이 내 마음까지 적셨소. 민지는 놀란 눈으로 회장을 바라보았습니다. 역시 그날 워터파크에서 쓰러졌던 노인이 맞았어요. 저는 그저 도움이 필요해 보여서. 회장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바로 그거요. 요즘 세상에 그저 도움을 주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 대부분은 자신의 이득을 먼저 생각하지. 이성철 회장은 자신의 이야기를 조금 들려주었어요. 30년 전 작은 회사에서 시작해 오늘의 해성그룹을 일구기까지 그는 늘 외로운 싸움을 해왔다고 했습니다. 가족도 없이 일에만 매달려 살아온 그에게 당뇨병이라는 지병이 찾아왔고 그날도 갑작스러운 저혈당 쇼크로 쓰러진 것이었죠. 내가 어디에서나 회장님으로만 불리다 보니 사람들은 항상 내게 무언가를 바라고 접근하오. 하지만 자네는 달랐지. 내가 누군지도 모르는 상태에서 순수하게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손을 내밀었어. 민지는 회장의 말에 고개를 숙였습니다. 그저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이렇게 의미를 부여받으니 부끄러웠어요. 자네는 누가 시키지 않았는데도 나를 도왔지. 그래서 궁금했소. 어떤 사람인지. 이성철 회장은 민지의 면접 내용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민지의 답변이 진정성 있고 사람 중심의 가치관을 가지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이었다고 했어요. 그리고 이어서 뜻밖의 제안을 했습니다. 정식 채용은 아니지만 우리 그룹의 장학문화재단에서 일해보지 않겠소? 계약직으로 시작해서 자네의 능력을 보여줄 기회를 갖는 거요. 민지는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그저 사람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인데 이런 기회가 찾아오다니 망설임 없이 민지는 제안을 받아들였어요. 다음 주부터 민지는 해성문화재단의 계약직 연구원으로 일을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낯설고 어색했지만 점차 자신의 일에 애정을 갖게 되었어요. 민지의 주요 업무는 장학금 지원 사업과 교육 프로그램 개발이었죠. 민지는 이 일을 통해 많은 사람들을 만났습니다. 오랫동안 시골 학교에서 아이들을 가르쳐온 교사, 독립운동가의 후손으로 역사교육에 힘쓰는 학자, 어려운 환경에서도 꿈을 키워가는 학생들까지. 그들의 이야기를 들을수록 민지의 마음은 더욱 풍요로워졌어요. 이곳에서는 정말 사람이 중심이 되는구나. 민지는 깨달았습니다. 해성문화재단은 겉으로 보이는 화려함보다 진정성 있는 지원을 중요시했어요. 그리고 그 중심에는 이성철 회장의 철학이 있었죠. 민지는 점점 더 자신의 일에 자부심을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대기업의 화려한 사무실보다 누군가의 삶에 변화를 가져오는 이 일이 자신에게 더 맞는 것 같았어요. 6개월이 지났습니다. 민지는 재단에서 인정받는 직원이 되었어요. 성실함과 따뜻한 마음씨로 동료들의 신뢰를 얻었고 지원 사업에서도 좋은 성과를 거두었죠. 그러던 어느 날 민지는 우연히 재단 내부의 문제를 발견했습니다. 한 프로젝트의 예산이 목적과 다르게 사용되고 있었어요. 담당자가 일부 기부금을 개인적으로 유용한 정황이 있었던 것이죠. 민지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이제 막 자리를 잡아가는 신입 직원으로서 이런 문제를 제기하는 것이 쉽지 않았어요. 더구나 그 담당자는 재단에서 영향력 있는 중간 관리자였죠. 그냥 모른 척할까? 하는 생각도 들었지만 민지는 결국 양심의 소리를 따르기로 했습니다. 이 기부금은 어려운 학생들을 위한 거잖아. 내가 침묵한다면 그 아이들의 기회를 빼앗는 것과 다름없어. 민지는 며칠 동안 증거를 수집했습니다. 예산 집행 내역, 실제 지출 내용, 허위로 작성된 보고서까지. 그리고 이 모든 자료를 정리해 익명으로 회장에게 상황을 알리는 메일을 보냈어요. 객관적인 사실만을 담아 감정을 배제한 채로. 이것이 옳은 일인지 확신이 서지 않아요. 하지만 이 사실을 알고도 침묵한다면 제 양심이 용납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메일을 보낸 후 민지는 불안했습니다. 만약 회장이 이 메일을 무시한다면? 오히려 내부 고발자를 색출하려 한다면? 그래도 민지는 자신이 한 일이 옳다고 믿었어요. 일주일 후 그 담당자가 갑자기 다른 부서로 이동했다는 소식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해당 프로젝트의 예산 집행 방식도 투명하게 바뀌었어요. 아무도 민지에게 이야기하지 않았지만 민지는 자신의 메일이 영향을 미쳤다는 것을 알 수 있었죠. 하지만 그 일 이후 몇몇 동료들은 민지를 경계하기 시작했습니다.
괜히 나섰다가 화를 불러올 수 있어라는 눈빛으로 민지를 대했어요. 점심시간에 함께 식사하던 동료들도 슬며시 거리를 두기 시작했습니다. 민지는 때때로 외로움을 느꼈지만 자신이 한 일이 옳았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민지의 책상 위에 작은 봉투가 놓여 있었어요. 안에는 메모 한 장이 들어 있었죠. 진심은 시간이 지나면 결국 드러나지요. 이성철. 짧은 문장이었지만 민지에게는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 회장이 자신의 행동을 알고 있으며 지지한다는 의미였으니까요. 그날 이후 민지는 더 단단한 마음으로 자신의 일에 임했어요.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이성철 회장이 직접 민지를 불렀습니다. 회장은 민지에게 재단의 연말 송년 행사를 총괄해 달라고 부탁했어요. 재단의 주요 기부자들과 수혜자들이 모두 모이는 중요한 행사였죠. 민지에게는 부담스러운 임무였지만 회장의 신뢰에 보답하고 싶었습니다. 제가 정말 잘할 수 있을까요? 김민지 씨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거요. 자네의 진심이 사람들에게 전해질 테니. 회장의 말에 용기를 얻은 민지는 송년 행사 준비에 모든 열정을 쏟았습니다. 송년 행사 당일 서울의 한 호텔 연회장은 따뜻한 분위기로 가득 찼습니다. 민지는 이른 아침부터 현장에서 마지막 점검을 하며 바쁘게 움직였어요. 그동안 준비한 모든 것들이 순조롭게 진행되기를 바라는 마음이었죠. 민지 씨 덕분에 정말 멋진 행사가 될 것 같네요. 동료들의 격려에 민지는 미소로 답했습니다. 몇 달 전까지만 해도 경계하던 사람들이 이제는 민지의 능력을 인정하고 있었어요. 진심으로 일하는 모습이 결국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것이죠. 저녁 6시 행사가 시작되었습니다. 재단의 1년 성과를 되돌아보고 앞으로의 계획을 나누는 시간이었어요. 특히 이날은 장학금을 받은 학생들의 성장 이야기를 들을 수 있는 시간도 마련되어 있었죠. 한 시골 출신의 학생이 무대에 올라 자신의 꿈을 이야기할 때 참석자들의 눈시울이 붉어졌습니다. 해성문화재단 덕분에 저는 꿈을 포기하지 않을 수 있었어요. 앞으로 저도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 마지막 순서로 이성철 회장이 단상에 올랐습니다. 그는 천천히 객석을 둘러보더니 조용히 말을 이어갔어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우리 재단이 10년이라는 시간 동안 많은 이들에게 희망을 전할 수 있었던 것은 여러분 덕분입니다.
회장은 잠시 말을 멈추고 민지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리고 오늘 이 자리를 준비해준 김민지 씨에게 특별한 감사의 마음을 전하고 싶습니다. 사실 민지 씨는 제게 특별한 인연이 있는 사람입니다. 민지는 놀라움과 당혹감으로 얼굴이 붉어졌어요. 회장이 그날의 일을 공개적으로 이야기할 줄은 몰랐기 때문이죠. 작년 여름 나를 처음으로 있는 그대로 봐준 사람이 있습니다. 쓰러진 한 노인을 외면하지 않은 젊은이, 바로 김민지 씨입니다. 그날 그녀가 베풀어준 작은 친절이 내게는 큰 깨달음이 되었습니다. 참석자들은 민지를 바라보며 따뜻한 박수를 보냈고 민지는 조용히 고개를 숙였습니다. 1년이 지났습니다. 민지는 이제 해성문화재단의 정식 직원이 되었어요. 계약직에서 정규직으로 전환된 것이죠. 더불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담당하는 CSR 본부로 자리를 옮겨 더 넓은 분야에서 일할 기회를 얻었습니다. 민지는 자신의 고향에 작은 장학관을 설립하는 프로젝트를 제안했어요. 지방의 작은 마을에서 꿈을 키우는 아이들을 위한 공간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이성철 회장은 민지의 제안을 기꺼이 받아들였고 프로젝트는 순조롭게 진행되었습니다. 장학관 개관식 날 민지는 감격에 겨워 말을 잇지 못했어요. 마을의 아이들이 밝은 표정으로 장학관을 둘러보는 모습에 가슴이 뭉클해졌죠. 그중 한 아이가 다가와 물었습니다. 언니, 여기서 우리가 공부해도 되는 거예요? 그럼요. 이곳은 여러분의 꿈을 위한 공간이니까. 아이의 해맑은 웃음에 민지는 자신의 선택이 옳았음을 다시 한번 확신했어요. 그날 저녁 민지는 이성철 회장에게 손편지를 썼습니다. 회장님, 그날의 물 한 컵, 저는 그보다 더 큰 마음을 받았습니다. 덕분에 저는 타인의 가치를 존중하고 작은 친절이 가진 힘을 믿게 되었어요. 앞으로도 그 마음을 잊지 않고 살아가겠습니다. 민지는 편지를 보내고 장학관 뒤뜰로 나갔어요. 하늘에는 별이 가득했고 시원한 가을바람이 불었습니다. 멀리서 이성철 회장이 천천히 걸어오는 모습이 보였어요. 회장은 민지 옆에 조용히 서서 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민지 씨, 알고 있나? 사람과 사람 사이의 진정한 관계는 이렇게 시작되는 거요. 누군가의 필요를 외면하지 않는 작은 용기에서. 민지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날의 물 한 컵이 오늘의 민지를 만들었고 또 다른 누군가에게 희망이 되었습니다.
민지는 앞으로도 계속해서 그 선한 영향력을 이어가고 싶었어요. 장학관 앞에는 아이들이 심은 작은 나무들이 바람에 흔들리고 있었습니다. 민지와 이성철 회장은 말없이 그 모습을 바라보았어요. 때로는 말보다 행동이, 화려함보다 진심이 더 큰 울림을 준다는 것을 두 사람 모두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민지의 삶은 그날 이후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단순한 취업을 넘어 자신의 가치와 신념을 실현할 수 있는 일을 찾게 된 것이죠. 그리고 그 모든 것은 누군가에게 건넨 물 한 컵, 작은 친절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제 민지는 새로운 인생을 걷고 있었어요. 그 길에는 더 많은 도전과 어려움이 있겠지만 민지는 두렵지 않았습니다. 진심이 담긴 작은 행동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 이미 경험했으니까요. 민지는 이제 그 변화를 만들어가는 사람이 되었습니다.